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아주 오래간만에 고양시 덕이동에 위치하고 있는 고급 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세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우선 집이 압도를 합니다. 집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야당동이라든지 파주 쪽에 견주어도 거의 손색이 없는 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덕이동 같은 경우는 고양시고요. 야당동 같은 경우는 파주시죠. 덕이동 땅값이 야당동 땅값보다 한 2배 정도? 요 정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조금 비싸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크기도 커요. 방 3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집 전체적으로 아주 쓸모있게 잘 나왔습니다. 주변 환경도 보시면 10여 년 전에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많이 다녔어요. 근데 이렇게 탄현역에서 여기까지 걸어올 수 있는 거리는 될 것 같아요. 바로 뒤에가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 문제도 없고요. 그리고 인프라도 아파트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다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가장 좋은 건 여기에서 강남이라든지 강북 쪽에 출근이 다 용이합니다. 왜냐면은 여기에서 버스를 타시고 한 세 정거장만 가시면 대화역이 나와요. 3호선 대화역. 거기에서 3호선 타고 이렇게 가시면 되고, 아니면 좀 멀다 하신 분들은 탄현에서 전철을 타시고 쭉 가시다가 한번 갈아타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초입의 덕이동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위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도 많이 썼고요. 옵션이 상당히 많아요. 요즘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전실부터 출발! 내부 이제 설명드릴게요. 쫙 들어왔을 때 역시 사장님들 이런 풀을 좋아하더라고요. 행운목이라든지 이렇게 풀을 많이 좋아해서 입구가 좀 작아 보여요. 근데 절대 작지 않습니다.
이 풀 저는 만약에 들어오면은 이거 다 치워버릴 건데 자꾸 여기다 이런 걸 놓네요.
여기 보시면 하프장으로 되어 있는데 신발장이 요거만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실이 큽니다. 이렇게 돌아서 보시면 이렇게도 신발장이고요. 이쪽에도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이 굉장히 많아요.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넓은 거죠. 그리고 이쪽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쫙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마무리가 다 안 돼 있어요. 폴딩 도어도 이렇게 달아드린다고 합니다. 파벽돌로 느낌 주셔가지고 차후에는 여기에서 진짜 식사라든지 커피 한 잔, 맥주 한 잔 할 공간 충분합니다. 팬트리를 쓰기는 좀 아까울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 보시면 금색 프레임이 돼 있는데 중문이 이렇게 달릴 거예요. 중문이 달릴 거고, 와, 느낌 좋다. 일체형으로 돼 있는데 젊으신 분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인테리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뻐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 첫 번째 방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에 온도장치 달릴 거예요. 위에 보시면 에어컨 자리가 있는데 에어컨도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돌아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방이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길고 폭도 넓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싱글 침대인데 슈퍼 싱글 놓고요. 책상 놓고 옷장 딱 놔도 아주 넓은 크기의 방을 이용하실 수 있다. 역시 각 방에 온도 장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이 상당히 밑으로 내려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키가 커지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키가 작아집니다. 들어와서 메인 욕실인데 사이즈는 일반 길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세면하고, 그리고 지금 샤워기도 이쪽에 달려져 있고 용변 여기에서 보시면 되고, 도기 같은 경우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렇게 다 마무리가 돼 있습니다. 이 샤워기까지 다 고급스러운 걸 사용했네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타일들이 많이 보이는데 타일이 이태리산 타일을 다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리고 거실하고 주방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방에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게 잘 돼 있고, 지금 보시면 에어컨 나중에 설치가 될 거고요. 각 방에 온도 저장치 있고, 이 사이즈는 안방 사이즈만 하니까 넓어요. 나쁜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요 뒤를 돌아서 와 오면은 뭐가 있냐? 당연히 마찬가지로 드레스룸이 있겠죠. 여기는 시스템 장으로 이렇게 쭉 해서 드레스룸으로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이렇게 돌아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사이즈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도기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고, 여기는 이태리 타일을 사용하셨다고 해요. 욕조는 욕조인데 조적으로 이렇게 싸서 타일로 마감을 한 거죠. 요런 느낌의 저는 욕실이 좋더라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 잘 달려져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거실과 주방 설명드릴게요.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자체가 지금 되게 넓어요. 이쪽에서부터 아트홀까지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봐도 제가 봤을 땐 85인치 TV를 놔도 충분히 이렇게 보는데 지장이 없고요. 지금 여기 아트홀 자리는 요거는 포인트로 삼아 주셨네요. 그리고 여기에다 TV 다시고 에어컨 나중에 달릴 거고요. 지금 실리펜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딱 들어오는 순간 나인등이 눈에 가장 들어왔어요. 나인등이 기역자로, 주방까지 기역자로 돼 있어서 눈에 확 들어온다, 이런 느낌을 받고요. 바닥도 자재가 여기 실장님이 타일을 되게 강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구성도 좋고 수입 자재이기 때문에 이 집은 다른 집과 틀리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개인 여러분들 생각에 맡길게요. 지금 타일도 근데 재질이 되게 좋아요. 재질이 되게 좋습니다. 샤시 같은 거는 KCC 샤시, 어우 무겁다. KCC 샤시를 사용하셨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무드등 잘 달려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우선 굉장히 넓고 들어오면서 우리 가족 구성원들, 가족들이 이렇게 올 때 다녀왔어요 인사하기도 편한 구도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넓은 크기의 거실이었고요. 거실 바로 옆에 이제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이에요. 이 공간. 저 주방이 저는 눈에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이쪽이 블라인드로 되어 있습니다. 요 픽스창, 이 픽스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올렸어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다 똑같은 톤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연한 그레이와 핑크를 섞여 놓은 색깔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수납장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도 비스코프 냉장고를 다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수납장이 넓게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식기 세척기를 넣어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 공간 식탁 자리가 8인용 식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리를 하시면 돼요. 조리하시고 불 쓰시면 되고 물 쓰면 되고 조리 여기에서도 하셔도 되는데 이쪽을 아주 넓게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무릎이 닿나 안 닿나 한번 볼까? 이쪽도 무릎이 안 닿네. 저쪽도 무릎이 안 닿고. 무릎이 닿는 요즘에 아일랜드 식탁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사용할 때 진짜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집은 이렇게 안쪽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사용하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게 기역자 라인드 너무나 이뻐요. 이렇게 잘 돼 있고, 이쪽에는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 잘 나와져 있고요.
여기는 뭐 나쁜 게 없네요. 집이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옆 다용도실 한번, 주방 옆 다용도실은 가스레인지도 있고요, 환기창도 있고 아주 넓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정면에 보이는 워시타워 자리가 보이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고 아주 쓸모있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과 주방 잘 나눠져 있으면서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구조는 몇 가지 있으니까 한번 나오셔서 보셔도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덕이동에서는 참 오랜만에 현장이 나온 거예요. 탄현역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깝고 주변 인프라도 생각보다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